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건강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네. 교회가 구제 사역을 하는 것은 매우 당연한 일이고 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구제하는 일이 기도와 말씀 사역보다 앞서게 되면 교회는 결국 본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교회의 교회됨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는 교회가 하는 것 이상으로 구제활동을 하는 많은 단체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구제단체와 같지 않습니다. 교회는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 회복의 결과가 바로 구제와 같은 선한 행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는 구제하는 일을 놓고 서로 원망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헬라파 과부들과 히브리파 과부들을 향한 구제에서 어떠한 차별이 발생했고 이는 결국 서로를 향한 원망으로 문제가 확장되었습니다. 지금도 교회 안에서는 얼마든지 서로를 원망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날마다 서로 사랑하지는 못하죠. 그리고 교회 안에 구성원들이 서로를 원망하는 일이 생기면 모두가 정말 괴로워집니다. 하지만 문제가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이러한 문제를 어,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교회가 더 성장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의 사도들은 이 문제를 아주 지혜롭게 대응하여서 오히려 교회가 더 성장하는 기회가 되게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 안에서도 문제를 기회로 만드는 역사가 동일하게 일어나기 바랍니다. 이 절에서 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네, 사도들은 구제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에서 우선 한 발짝 뒤로 물러갑니다. 그것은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에 휘말려서 교회의 본질을 놓치지 않기 위함입니다. 만약 사도들이 이 일에 직접 관여하면 사도들이 해야 할 일인 기도와 말씀 사역을 놓치게 되기 때문입니다.
기도와 말씀 사역을 놓치게 되면 교회는 결국 세상의 모임과 다를 바 없는 공동체가 되고 맙니다. 교회 안에는 다양한 모임이 있는데요. 하지만 기도와 말씀이 없는 모임은 반드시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맛있는 밥을 같이 먹고 좋은 곳에 가서 차를 마셔도 기도와 말씀이 없는 모임, 예수님이 빠진 교제는 언젠가 반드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기도를 통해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 사역을 계속해서 교회의 교회됨을 지키고자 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회에서 기도와 말씀 사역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구제하는 일, 접대하는 일도 모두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런 일들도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고 합니다. 교회의 품위와 질서는 결국 사람을 통해 지켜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분자들이 있는 것이고 교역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만약 교회에서 하는 활동들이 품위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 사람들에게 덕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겠죠. 교회는 구제사역을 하면서 사람이 치험드는 일이 없게 해야 합니다. 좋은 일을 하면서 지나치게 생색을 내거나 도움을 받는 사람이 인격적인 모욕감을 느끼게 해서는 안 되겠죠. 도움을 주면서 말로 상처 주고 도움을 받는 사람의 자존심을 깎아내리는 말이나 행동을 한다면 나중에 주님이 그것을 잘했다고 칭찬하실까요? 오히려 그 일이 주님께 책망받을 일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좋은 사역을 할 때에도 항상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상태에서 하도록 해야 하고 또 그러한 사람들의 주도 아래 해야 합니다. 사 절을 읽겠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사도들은 구제 사역에서 빠지는 대신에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쓴다고 합니다. 오늘날 규모가 좀 작은 교회는 담임 목사님이 모든 것을 다 합니다. 행사 기획도, 준비도, 돈 문제도 담임 목사님이 다 해결합니다. 그리고 설교 준비도 해야 하는데 목사님도 사람인지라 이런 것에 시간을 많이 쓰게 되면 자연스럽게 설교 준비가 허술해지겠죠. 그래서 성도들이 목사님이 기도와 말씀 사역에 힘쓸 수 있도록 힘을 써주어야 합니다. 담임 목사나 담당 교역자한테 선물이나 맛있는 식사 대접은 안 해줘도 괜찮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정말 좋아하는 것은 성도들이 말씀으로 은혜 받고 변화되는 것이지 선물이 아닙니다. 그것이 모두가 다 잘 되는 길이고 교회가 부흥하는 길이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길입니다. 오 절에서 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우리는 아무리 바쁘고 분주해도 또 아무리 좋은 일을 할지라도 그리고 심지어 교회 안에서 하는 봉사나 사역을 할지라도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뒤로 제쳐두면 안 됩니다. 만약 사람이 기도와 말씀을 뒤로 제쳐두고 살아간다면 마치 운동선수가 몸을 제대로 풀지 않고 경기장에 뛰어든 것처럼 처음에는 잘 뛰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근육경련이 와서 쓰러지거나 예상치 못한 부상을 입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역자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듣고 깨닫는 일이 삶에서 가장 일 순위로 쓰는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만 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게 전달될 때 교회도 부흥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살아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일을 뒤로 제쳐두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 해야 하는 일이 많이 있지만 기도와 말씀 사역이 항상 최우선이 되게 해주시고 또 교회 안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기도와 말씀 사역에 힘쓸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이 협력할 수 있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모든 교회마다 믿는 자들이 더 많아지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